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 것인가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는데요. 그것이 십계명이라 할 수 있습니다. 2020년 재림신앙과 관련해서 우리 신앙의 가장 중요한 기본들을 또는 기초들을 다시 닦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가 우리가 무엇을 믿는가에 관해서 사도신경을 쭉 묵상해 왔고요. 그리고 우리가 또 교회가 되는 것에 관해서 세례와 회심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었죠. 또 우리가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를 또 배우기 위해서 주의 기도를 함께 묵상하고 나눠왔고, 오늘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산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리스도의 삶의 방식에 관한 하나님의 가르침인 그 십계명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삶을 이루는 관계에는 인격적 관계가 있고 비인격적 관계가 있죠. 이 인격적 관계는 나는이라고 밝히며 말을 건네는 너와의 관계이고요. 비인격적 관계는 나와 그것과의 관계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비인격적 관계는 우리의 편의를 위해서 필요한 것들입니다. 혹은 우리를 표현하는 수단일 수도 있고요. 우리의 계획을 실행하는 수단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 비인격적 관계는 우리에게 필요한 일이고 또 한편 옳은 일이고 또 한편은 중요한 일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을 비인격적으로 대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사람을 자기의 필요를 위해서, 자기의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서, 자기의 목적을 위해서 사용하는 또는 이용하는 것, 그것은 악한 일이라고 할 수 있겠죠. 사람은 그 존재 자체가 가치가 있고 그 자체가 또한 목적입니다. 사람을 사람으로서 존중해야지 물건처럼 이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인격적 관계에 있어서, 그러니까 아주 긍정적인 인간관계는 서로 요구하는 것이 있죠. 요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내 의견을 말하기도 하고 또 상대방의 의견을 묻기도 하고 또는 듣기도 하죠. 정말 인격적인 관계에 있는 사람들은 서로 사랑하고 또 공경하고 서로 아껴주고 혹은 서로 책임져주고 서로 반응하는 것을 삶의 원칙으로 삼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나의 신이고 그가 그의 신인 이 타락한 세상에서는 완전한 인격적 관계라는 것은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심지어 가족도 그리고 친구 간에도 참된 인격적 관계를 찾기가 매우 어렵죠. 우리 시대는 나를 위해서, 나의 필요를 위해서, 나의 꿈 혹은 야망을 위해서, 나의 계획을 위해서 할 수만 있다면 모든 것을, 그리고 모든 사람을 이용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쩌면 아무도 우리 자신을 인간으로 대우하지 않는 듯합니다. 정말 나에 대해서 인격적인 관심을 갖는 사람도 퍽 드문 것 같습니다. 이건 우리 시대의 비극인데요. 이것은 우리 시대만이 아니라 인류가 존재하는 기간만큼 아주 오랫동안 갖고 있던 병폐이죠. 창조주 하나님과의 관계도 역시 인격적 관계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나와 그것의 관계가 아닌 거죠. 하나님 그분이 인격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록 우리가 하나님의 피조물이긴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자기 형상대로 만드셨고 따라서 우리를 인격적 존재로 만드셨거든요. 그러면 하나님도 우리를 대하실 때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사용하고 버리는 어떤 물건이 아니고 인격으로 대하시고 존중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십계명을 이해함에 있어서 하나님이 인격적인 분이라는 것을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우주를 움직이는 힘이거나 혹은 알라딘의 모험에 나오는 램프의 요정 지니와 같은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인격적인 관계인 것이죠. 하나님을 우리가 이야기할 때 그 인격적인 측면을 보통 세 가지 측면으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을 하나님의 형상이라 할 수 있겠는데, 첫 번째는 정치적 형상으로서 하나님이 맡기신 모든 것들을 돌보고 관리하거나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어떤 축복들을 하나님 만든 모든 것들에 전달하는 그러한 측면인 것이죠. 또 하나가 있다면 그것은 도덕적인 측면인데요. 하나님의 사랑이나 하나님의 정의와 같은 그런 도덕적인 측면을 강조하는 하나님의 인격을 말할 수 있겠습니다. 또 자연적 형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우리의 지성, 감성, 의지 그리고 선택의 자유와 같은 것들을 말해요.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볼 수 있다면 우리 인간들도 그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거든요. 우리도 지성, 감성, 의지가 있고 선택의 자유가 있는 거죠. 또 우리가 하나님이 만든 세상을 돌볼 수 있는, 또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정치적 형상도 있고 사랑과 정의와 같은 도덕성도 가지고 있는 존재이죠. 바로 그 하나님과의 사귐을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존재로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또한 인격적인 관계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런 인격적인 사귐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은 우리 예수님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우리 예수님은 세상에 계시면서 하나님 아버지를 보고 듣고 또 하나님 아버지와 사귐을 통해서 그 진정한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 것인지를 모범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이처럼 십계명은 기본적인 전제가 인격적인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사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나와 너의 관계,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가 사랑해야 할 그 하나님의 관계로 그를 전제하고 십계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출애굽기 20장 2절인데요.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하지 말라 또는 하라, 이렇게 십계명이 되어 있죠.
십계명은 우리 인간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을 구체화한 10가지 명령인데요. 하나님의 은혜로 이미 얻은 구속의 관계를 유지하는 수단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하나님은 유대인들에게 시내산에서 주신 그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이 십계명을 지킨다고 해서 또는 이 십계명을 지킴으로써 혹은 십계명을 지키는 목적이 하나님을 감동시켜서 어떤 큰 축복을 받기 위한 것이 아니고 이미 받은 하나님의 은혜, 이미 받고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인격적으로 반응하기 위해서 우린 십계명을 지키는 것이죠. 십계명을 지킴으로써 하나님께 받은 은혜, 받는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반응한다고 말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인격적으로 반응한다는 것은 본래 하나님이 존재하는 방식 자체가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존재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훨씬 더 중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유대교 혹은 이슬람교는 유일신교라고 합니다. 이런 종교에서는 하나님을 단일한 한 존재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알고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하나님으로서 그 본질이 서로 같지만 그 위격이 서로 다른, 우리가 분리할 수는 없지만 또한 구분할 수 있는 존재로 계시죠. 이렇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서로 사랑으로 연합하고 있고 또 사랑으로 또 인격적으로 서로 사귀며 존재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대한다, 하나님께 인격적으로 반응한다 할 때는 성부, 성자, 성령께서 서로 작동하는 또는 서로 상호작용하는, 서로에게 인격적으로 반응하는 것을 모범으로 삼아서 우리가 실천할 수가 있겠죠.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이런 인격적인 관계를 우리가 이야기할 때 몇 가지, 한 5가지 요소를 참고할 필요가 있겠는데요. 그것은 바로 수용, 요구, 약속, 기뻐함, 또 필요하다면 사과라고 하는 이 5가지 요소를 통해서 아주 발전적인 인간관계를 만들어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걸 하나님 입장에서 한번 적용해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분의 가족으로 받아들이시죠. 우리를 수용하신 겁니다. 어떻게 받아들이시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통하여 우리를 자기의 자녀로 받아주셨습니다. 또 이렇게 값없이 베푸시는 은혜로 우리를 수용하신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을 혹은 하나님만을 섬길 것을 요구하시고요. 심지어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를 섬기시고 또 우리를 부양하실 것을 보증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기뻐하여 하나님의 충만한 기쁨으로 우리를 인도하시죠. 그리고 여기에는 하나님의 사과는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은 전적으로 잘못하신 일이 없기 때문이죠.
이 다섯 가지 발전적 인간관계에 필요한 이 다섯 가지 수용, 요구, 약속, 기뻐함, 그리고 사과, 이 다섯 가지를 우리 인간의 입장에서 한번 이야기해 보면 이렇습니다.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으로 받아들이죠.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지하여 날마다 요구할 수 있겠죠. 또 신실하게 순종하기로 맹세를 하고 그 약속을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지켜야 합니다. 또 수행하는 모든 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죄를 고백하고 사과할 뿐 아니라 그 죄를 포기하고 혹은 죄에서 구원해 달라고 끊임없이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겠죠. 바로 이러한 방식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발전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가족의 소원에 마음을 쏟는 것처럼 우리는 주님을 향한 사랑 때문에 주님의 십계명에 마음을 쏟을 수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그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이 십계명에 쏟을 수 있는 것이죠. 사랑 없이도 율법을 행하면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생각한 바리새인들은 모든 관계를 비인격화했습니다. 그들 자신을 또한 비인간화했죠. 예수님이 비난하신 것은 바로 그런 측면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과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십계명을 주신 하나님을 온전히 섬겨드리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서로 사랑하는 것이 바로 이렇게 십계명을 주신 하나님을 온전히 섬겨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 여호와는 라고 선언하신 후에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해라 혹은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듯이 하나님의 사랑에 사랑으로 응답하는 것이 바로 십계명을 지키는 진정한 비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인격적 관계라는 것을 꼭 마음에 새기고 그분이 이미 베푸신 사랑, 베푸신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능동적으로 감사함으로 반응하기 위해서 또는 반응하는 것을 입증하는 방식으로 십계명을 지켜야 한다는 것도 마음에 새기십시오. 십계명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최고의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